안녕하세요. 골디락스요. 반가워요. 오늘부터 시리즈로 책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책들 중에서도 이런 책들을 시리즈로 리뷰해 보려고 해요. 뭔가 다른 사람들은 다 재밌게 읽었다고 하는데 나만 안 읽히는 그런 책들이 있죠. 다른 사람들은 다 극찬하는데 뭔가 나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이런 책들 있잖아요. 이런 책들을 골라서 시리즈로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뭔가 이 영상만 봐도 내가 이 책을 읽은 것처럼 뭔가 멋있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영상을 <laughs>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 영상을 보고 나면은 그래도 용기가 생겨서 책장에서 자리만 차지하고 있던 이런 책들을 읽어볼 용기를 낼 수 있게 해드리고 싶어요. 오늘 첫 번째 책 리뷰 시작할 건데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책 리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먼저 이 책이 어떤 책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책은 일본 번역서예요. 그런데 굉장히 번역이 매끄럽게 잘 되어 있고요. 분류는 심리학으로 분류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읽다 보면 오히려 심리학보다는 약간 철학이나 영성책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게 돼요. 보면은 좀 어려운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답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어떤 청년, 30대의 청년과 그 다음에 노철학자 두 사람이 이야기하는 문답식으로 되어 있어서 비교적 쉽게 읽히는 편이에요. 이 책은요, 아들러 심리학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이 청년과 노 철학자가 둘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 노 철학자가 아들러 심리학을 공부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아들러 심리학에 기반해서 이 청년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이런 내용인데, 아들러가 어떤 이야기를 했고 <laughs> 어떻게 지금 사람들의 마음을, 생각을 바꾸고 있는지 제가 책에서 꼽은 키워드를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 책에서 첫 번째로 꼽은 키워드는 바로 트라우마예요. 트라우마를 부정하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이 책에서 한 구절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들어보세요. 어떠한 경험도 그 자체는 성공의 원인도 실패의 원인도 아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받은 충격, 즉 트라우마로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경험 안에서 목적에 맞는 수단을 찾아낸다. 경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경험에 부여한 의미에 따라 자신을 결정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공감하시나요? 저는 이 내용에 전적으로 공감해요. 이거를 믿고 싶어요. 누구든 자기가 트라우마라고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트라우마보다는 컴플렉스라고 생각하는 게 조금 더 쉽겠네요. 나는 이것 때문에 안 돼 라고 하는 게 하나씩 있지 않나요? 나는 집에 백이 없어. 나는 백이 없어서 성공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나는 못생겨서 혹은 키가 작아서 연애를 할 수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나는 사랑을 못 받아서, 나는 어렸을 때 정말 지독한 학대를 받아가지고 내 인생은 앞으로 정말 빛이 없어. 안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하나씩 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아들러는 이거를 부정해요. 세상에 이런 트라우마는 없다. 이거는 모두 다 당신이 핑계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무너무 상처되는 말 아닌가요? 내 마음속에 누구나 다 하나씩 커다란 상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다 핑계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떤 핑계냐면은, 만약에 내가 성공을 굉장히 하고 싶은데 나는 학력이 낮아서 성공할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 사람은 학력이 낮기 때문에 성공을 못한다. 이게 아니라 나는 사실 성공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낮은 학력을 들먹인다 라고 설명하는 게 아들러 심리학이에요. 맞아요. 저는 누구보다도 이런 컴플렉스 이런 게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어요. 특히나 가장 컸던 컴플렉스는 뭐냐면은 나는 어린 시절에 사랑을 받지 못했으니까 라는 게 있었어요. 나는 다른 친구들만큼, 저 밝고 행복한 친구만큼 어린 시절에 막 사랑을 잔뜩 받지 못했으니까 나는 뭐 이걸 해도 안 될 거야, 저걸 해도 안 될 거야, 난 그냥 쭈구리야, 이렇게 <laughs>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제가 어떤가요? 이런 상처, 사랑받지 못했던 나의 과거를 <laughs> 글로 쓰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 글로 많은 사람들의 공감과 사랑을 받기 시작했어요. 내가 상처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 있잖아요. 그것은 그 상처 자체, 객관적인 상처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사건에 내가 부여하는 의미에 따라서 이 사건의 본질 자체가 바뀐다는 거예요. 너무나 놀라운 발상 아닌가요? 저는 글을 쓰고 이 사실을 믿게 되었어요. 내가 과거에 나에게 굉장히 큰 상처라고 생각했던 그런 사건들, 이런 게 글을 쓰다 보니까 어떤가요? 엄청나게 큰 상처라고 생각했는데 글을 쓰고 나니까 이 상처가 굉장히 작아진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 마이너스 요인이라고 생각했던 이런 과거의 상처들이 내 인생에 이렇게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글을 쓰고 이 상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나니까 이 상처가 나의 인생에서 얼마나 값진 재산이 되었는지 알게 됐거든요.
누구나 그렇겠지만 나 역시 상처와 시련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조금 더 공감할 수 있었고, 내가 이만큼이나 사람 구실을 하면서 살 수 있는 게 다 시련과 상처 때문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상처의 객관적인 실체보다는 내가 이것에 부여하는 의미, 이런 것이 중요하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아들러가 이야기하는 거는 나는 정확히 이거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프로이트는 트라우마를 이야기하잖아요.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은 과거에, 특히 3살 이전에 이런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지금 이렇게 힘들 수밖에 없다. 프로이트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는 한 발자국도 현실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상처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이게 더 중요하잖아요. 상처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모든 사람은 상처를 받는데, 너는 과거에 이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상처를 받고 살아가는 거야. 여기까지만 설명해서는 바뀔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들러 심리학은 한 발자국 더 나아가요. 프로이트 심리학이 과거에 이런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힘든 거야 라고까지 설명하고 끝이 난다면, 아들러 심리학은 여기서 더 나아가서 네가 지금 이렇게 고통스럽다는 거는 과거의 이 사건 때문이 아니라 과거의 이 사건에 대해서 당신이 부여하는 의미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저는 아들러 심리학이 언제나 옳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걸 언제나 믿고 싶어요. 그렇지 않나요? 프로이트 심리학에 따라서 살아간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과거는 이미 다 지나가 버리지 않았나요? 과거에 난 이렇게 상처를 받았어. 그리고 내가 키가 작은 것, 이런 것도 이미 다 결정되어진 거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아들러 심리학에 따라서 살아간다면, 이걸 믿는다면 지금 내 상황에서 모든 걸 다 바꿀 수 있잖아요. 왜냐면은 이 과거의 어떠한 것, 나에게 주어진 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 이 의미는 내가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제가 이 책에서 꼽은 두 번째 키워드는요, 과제의 분리라는 키워드예요. 엄청나게 놀라운 키워드예요. 이 책에서는요, 이걸 제대로 이해하면은 세상을 사는 게 당장에도 행복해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 역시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누구도 내 과제에 개입시키지 말고 나도 타인의 과제에 개입하지 않는다. 이게 내가 인간관계를 잘할 수 있는, 행복해질 수 있는 키워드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단 힘든 거, 내가 힘든 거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힘든 이유는 인간관계 때문 아닌가요? 그렇죠. 결국에는 인간관계 때문이에요. 회사에서 힘든 것도 업무량이 엄청 과중해서라기보다는 결국은 인간관계가 힘든 거거든요. 결혼 생활이 힘든 것도 뭐 돈 때문이야, 뭐 아이 교육에 있어서 의견 대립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이 사람과 남편과 아내와 소통이 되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부모님 과의 관계도 힘든 경우를 보면은 부모님이 나를 뭐 때렸어, 학대했어, 뭐 이렇게 해도 결국에는 소통이 안 됐기 때문이거든요. 소통? 그 사건을 두고 엄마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수 없는 게 문제인 거예요. 결론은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고민은, 고통은 인간관계다라는 걸 전제로 해요. 그리고 인간관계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의 핵심은 뭐냐면 과제의 분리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과제의 분리란 어떤 거냐면은 여기까지는 네 문제다, 여기까지는 내 문제다, 이걸 확실히 선 긋는 거를 이야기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은 부모님과의 관계를 예로 한번 들어볼까요? 저도 대학원을 갈 때 부모님이 굉장히 반대가 심했어요. 굉장히까지는 아니지만 싫어하셨어요. 반대를 하셨어요. 그런데 제 의견대로 밀어붙였어요. 밀어붙여가지고 내 맘대로 할 거야 이렇게 하고 이제 진행을 했어요. 그런데 이때 제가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어요. 내가 그렇게 원래부터 말을 잘 듣는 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부모님 뜻을 따라주지 않는 게 마음에 자꾸 걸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불효를 해라. 남 말 듣지 말고 네 맘대로 해라. 이런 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내 삶을 꿋꿋이 살아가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딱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나는 내가 생각하는 최선의 결론을 내서 내 뜻대로 진행해 나가고, 부모님이 다 큰 자식을 내 뜻을 따라와 주지 않는다고 인정할지 말지는 부모님의 과제라는 거예요. 거기까지 내가 마음을 쓸 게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부모님의 과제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내가 마음을 쓰게 되면은 인간관계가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부모님의 마음까지 헤아리게 되면 나의 인생도 힘들어지고, 부모님이 내 인생까지 참견하려고 든다면 부모님의 인생도 힘들어진다. 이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거를 염두에 두고 살아가시나요? 누구든 그렇죠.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저 역시 그랬거든요. 저 역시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것에서 엄청나게 신경을 쓰면서 살아왔어요. 저 사람이 나를 바보 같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laughs> 저 사람한테 멋있게 보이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굉장히 컸었어요. 그러다가 저도 이러한 시선으로부터 굉장히 많이 자유로워졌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게 나의 몫이 아니라 상대방의 몫이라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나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일, 나를 자유롭고 행복하게 하는 일을 그냥 해나가고, 나를 어떻게 볼지는 다른 사람의 과제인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지 타인의 과제까지 관여하려 든다면은 여기서부터 과제의 분리를 못하는 거예요. 그럼 내 인생도 힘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 역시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도 내가 저 사람이 뭐 잘하는 거야, 못하는 거야 이렇게 간섭하려고 하는 순간 그 사람의 인생도 힘들어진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의 인생의 주인도 그 사람이 아닌 거거든요. 이렇게 타인과 나의 과제를 분리하는 연습을 하면서부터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 이것을 찾아나갈 용기를 얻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과제의 분리라는 키워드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마지막 키워드는요, 용기예요. 용기. 어떨 때는 내가 책을 고른다기보다는 책이 내 인생에 걸어 들어온다는 그런 생각을 들게 되지 않나요? 이 책 역시 그랬어요. 나에게 조금 용기가 필요할 때 그런 순간에 이 책이 나에게 딱 나타나 주었거든요. 제가 이 책의 한 구절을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남이 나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리든 마음에 두지 않고, 남이 나를 싫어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인정받지 못한다는 대가를 치르지 않는 한 자신의 뜻대로 살 수가 없어. 우리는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네. 그저 용기가 부족한 거지 라는 구절이 있어요. 맞아요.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저는 용기인 것 같아요. 용기. 그 중에서도 이 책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미움받을 용기인 것 같아요. 저 역시 남들로부터 미움을 받아본 적이 없었어요. <laughs> 왜냐면은 내 주장을 확실히 이야기하지 않았거든요. 항상 내 마음속에는 나만의 생각이 있고 나만의 주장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막 남들 앞에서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미움받기 싫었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 맞아. <laughs> 이거 먹자 이렇게 하면 그래 그러자. 항상 이랬었어요. 내 주장을 잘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해서라도 남한테 약간 미움받고 싶지 않았고 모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냥 둥글둥글하게 잘 어울리고 싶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딘가에 나와가지고 나의 의견, 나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용기를 내게 된 거예요. 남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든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진 거예요. 그냥 나는 언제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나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미움을 받든 말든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구나. 어떻게 보면은 내가 잘 하고 있다는 것, 이 증표가 미움을 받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내가 나의 목소리를 잘 내고 있다면 반드시 미움을 받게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움받을 용기를 <laughs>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어떤가요? 이 책 읽고 싶어지지 않나요? 그리고 영상을 보니까 뭔가 이 책을 다 읽은 것 같은 <laughs> 기분이 들지 않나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뭔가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 알고 보면은 재미있는 책들을 골라가지고 시리즈로 업데이트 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요약을 해드리기는 했지만 모든 책이 그렇지 않아요. 직접 읽어보면은 또 달라요. 이렇게 한번 프리뷰를 듣고 책을 읽으면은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용기 내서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세요. 다음 시간에 어떤 책을 가지고 돌아올까요? 저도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